아, 좀 두루뭉술한 질문이긴 한데 뭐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굳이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간단하죠. 크리스찬으로서의 정체성으로 살아간다는 거는 예수께서 죄인된 나를 받아주신 것에 근거해서 나 역시 죄인들을 사랑하는 겁니다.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우리가 사랑해야 될 대상은 의인과 훌륭한 사람이 아니라 나같이 무력하고 부족하고 죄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. 당연히 그러니까 사랑하려면 힘들죠. 너무 힘들죠. 근데 주님도 우리를 사랑하는 게 쉽지만은 않으셨겠죠. 그렇게 사랑하시면 됩니다. 내 눈에 보이는 사람들을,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, 내 직장과 내 가족에 있는 사람들을 최선을 다해서 사랑해보는 거죠. 성공하라고 하신 적은 없고요. 사랑하라고만 하셨습니다. 사랑에 성공하라가 아니라 사랑하라고 하셨죠. 무수한 실패가 있겠지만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눈에 보이게 하시는 분들을 사랑하는 것, 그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런데 조금 더 구체적인 행동 양식을 드리자면 어, 크리스천으로서의 정체성이 무엇이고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것의 핵심은 뭐 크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조금 더 나아가면 이제 사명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. 사명이라는 것의 첫 번째는 우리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보편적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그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명이 있습니다. 그래서 사랑하다 보면, 그러니까 일부러 저 사람을 교회 데려오고 복음을 전하기 위한 목적이 앞서는 게 아니라 사랑이 우선인데, 사랑하다 보면 당연하게 그의 깨어짐과 그의 죄로 인하여서 겪고 있는 문제들이 눈에 보이게 될 거고요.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게 될 거고요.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. 그렇다면 기회가 될 때 내가 믿는 하나님, 나를 받아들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고, 또 더 나아가서 기회가 된다면 내가 배운 것, 정리된 복음에 대해서 그 사람의 입장에서 그 사람의 죄의 문제로부터 시작해서 구원에 이르기까지 이야기들에 대해서 쉐어할 수 있겠죠. 당신 집착하는 우상이 당신을 무너뜨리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까지요. 결론은 전도는 결과일 수 있겠지만 과정이 필요하고요. 과정에 있어서 핵심은 사랑이 될 것입니다. 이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전도하는 게 이 사명 중, 이건 보편적인 사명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또 하나는 우리에게 주어진 구체적인 어떤 사명, 개개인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그런데 이 부분까지 가려면 사실은 우리는 이제 공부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이거는 개개인의 사명을 넘어서 보편적인 사명을 수행함에 있어서도 꼭 필요한 건데요. 알아야 분별할 수 있고요. 어, 알아야 아, 또 시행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가 옳고 그른지, 뭐가 정말 정의고 뭐가 악인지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요. 세상이 참 넓잖아요. 공부하셔야 돼요. 몰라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모르는 것입니다. 모르기 때문에 뭐가 옳고 그른지 모르는 것입니다.
모른데 공부 안 하고 유튜브만 보시면요, 여러분 똑같은 사람 됩니다. 공부하셔야 됩니다. 성경을 통해서 성경에 말하는 옳고 그름, 성경에도요, 성경이 무슨, 무슨 교과서이자 백과사전은 아니기 때문에 뭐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, 뭐 이런 역사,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세세하게 얘기하는 부분은 없지만 성경은 이제 기준점들을 우리한테 분명히 제시하고요. 아까 얘기했던 정치, 사회, 경제, 문화 이런 부분에 대해 간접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코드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성경에 대한 이야기에 대한 그 어떤 가이드라인을 우선 잡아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나서 실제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, 뭐 역사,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의 공부는 필요할 것입니다. 그래서 성경적 기준을 토대로 현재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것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가진 상태에서 그렇다면 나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행동 원칙들이나 시야들이 어느 정도 형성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 부분은 모두를 위한 기독교 교양을, <laughs> 그 위대한 책을 꼭 읽어봐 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그리고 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자기 사명, 개인적 사명에 대해서, 어, 이건 이제 보편적 사명 수행을 위해서는 그런 공부를 통해서 그 영역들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분별하고 시행하는 것들이 필요하고요. 근데 이제 개인적 사명 수행으로 더 들어가야 되죠. 아까 개인적인 사명이지만 보편성을 띈 게 바로 복음 전도라고 얘기를 했는데, 그거 말고 세상 속에서, 직장 속에서, 뭐 가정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방향성을 선정하는 부분이 필요한데, 그게 이제 자신의 사명이라고 부를 수 있겠죠. 그것 역시도 따져봐야 되겠죠. 나는 어떤 사람인지, 나에게 어떤 달란트를 주셨는지. 그런데 그 사명을 찾아가는 과정 중에서 세 가지 정도 질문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어, 다른 사람은 모르겠는데 내가 잘하는 거 있잖아요. 이런 것에 대한 분별도 필요하고요. 다른 사람들은 시야를 잘 못 두는데 내가 유달리 사람, 마음이 가는 사람들, 대상들이 있어요. 분야들이 있어요. 그런 부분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 연동될 수 있겠죠. 남들은 신경 안 쓰는데 왠지 나는 거기 있어야 될 것 같은 자리, 뭐 그런 영역, 그 사람, 뭐 이런 게 있잖아요. 그거 잘 분별하셔야 되죠. 반대로 이런 것도 있습니다. 남들은 그렇게 화내지 않는데 나는 유달리 그 주제만 나오면 화가 많이 나고 좀 분노가 일어나는, 그러니까 정의의 문제 있잖아요. 어, 그 부분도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의분을 우리한테 일으켜 주신 부분이 있거든요. 그 부분과 연계해서 자신의 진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. 어, 그 외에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신의 재능에 대해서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자신이 잘하는 게 뭔지, 남들보다 어, 더 잘하는 게 있어요. 뭐든지 간에 그게 어떤 뭐 기능적인 영역일 수도 있고 성품의 영역일 수도 있어요. 남들보다 염려를 덜해.
어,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, 염려하는 사람은 얼마나 괴롭습니까? 근데 반대로 염려를 많이 한다라는 것은요, 그만큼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하고 또 되게 세심하고 뭐 이런 어떤 또 뭐 악마의 재능이라고 할까요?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영역에 대해서도 자기 이해를 통해서 공부하고 뭐 좀 정리할 필요가 있겠죠. 남보다 더 갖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사명과 연동될 수도 있는 거예요. 남들보다 더 어, 관심이 간다라든가 사랑이 간다라든가 재능이 있다라든가 혹은 막 이렇게 막 마음에 찔림이 있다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잘 갈무리해서 어, 살아가는 것. 음, 그것이 바로 크리스찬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뭐 구체적으로 얘기하기 시작하면 또 그 영역 안에서 어, 얘기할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예, 부디 어, 잘 사시길 <laughs> 바라겠습니다. 네.